마태복음 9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키워드는 죄인을 위해 오신 분, 죄사함의 권세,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셔서 본 동네로 돌아가십니다. 여기 본 동네는 나사렛이 아니라 사역의 전초기지가 되었던 가버나움을 가리킵니다. 사람들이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데려옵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데리고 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몸을 고치러 온 사람에게 죄 용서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죄 용서의 권세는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서기관들은 그것을 신성모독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생각을 아시고 악하다고 하셨습니다.
죄사함의 선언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병고침이 더 쉬운 것이었습니다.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면 병고침의 권세는 당연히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죄사함을 선언하신 것은 의도적이었습니다. 6절을 보면 주님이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 알게 하려고 하셨다고 했습니다. 또 예수님은 침상에 누운 자에게 말씀하시길 자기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침상에 뉘어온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권능은 그를 일으켰고 그는 자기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무리들은 그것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렇게 주님은 병고침의 권세와 죄사함의 권세 모두를 가진 분이라는 것을 나타내셨습니다. 9절을 보면 세리였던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세리 마태의 집으로 가셔서 그와 식사를 하시며 교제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때 세리의 친구들도 많이 왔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화살을 퍼부었습니다. 어찌하여 주님이 세리와 죄인과 함께 잡수시냐고 따졌습니다. 세리와 죄인은 똑같은 사람으로 여겨지는 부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교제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도리어 자신이 오신 목적이 그들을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을 병든 자를 위해 온 의사로 여기셨습니다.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한다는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호세아 6장 6절을 보면 하나님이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은 제사라는 형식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진정한 경건을 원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경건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마음으로부터 시작된 참된 경건을 요구하십니다. 그 경건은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야 합니다. 인애, 즉 긍휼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이 세리를 배척하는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이 인애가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을 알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 세리와 죄인들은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한 병든 자이며 죄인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사함의 권세가 있는 분이심을 그리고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러 오신 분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자비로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기 위함이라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힘을 줍니다.
우리에게 높은 수준의 경건을 요구하지 않으시고 그것을 이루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사람이 없습니다. 자기 죄를 씻어낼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여전히 사랑하셔서 은혜로 죄 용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룰 수 없는 경건을 은혜로 거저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죄 용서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자비를 베푸십니다. 한편 바리새인들은 자신을 의인으로 여기고 있었고 세리와 죄인은 자신들과 함께할 수 없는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그들에겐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죄 용서의 은혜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들도 분명 죄를 짓지만 그들의 선행과 제사가 모든 것을 씻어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배워야 했습니다. 그랬다면 그들은 회개하고 돌이켰을 것입니다. 또 세리와 죄인에게 긍휼을 베풀러 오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감사하며 영광 돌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면 사람들을 보는 시각이 달라집니다. 주님이 세리와 죄인과 같은 사람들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품으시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먼저 우리가 그 은혜를 입어 고침을 받고 용서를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이 사랑의 마음에 감화되면 모든 것을 뛰어넘게 됩니다. 조금만 그 사랑에 잠겨도 많은 것들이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스며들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잠식하고 완전히 젖어들게 하기를 소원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 자신과 타인을 사랑하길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길 원합니다. 죄인을 용서하시는 자비로운 마음을 알기 원합니다. 우리가 그 은혜 받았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 사랑을 나타내며 살도록 부름받았음을 새깁니다. 우리를 통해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나타내시며 모든 영광 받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